안녕하세요. 공약 읽어주는 남자 공약남 김병준입니다. 오늘 아침에 지하철 건설 경비와 관련해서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. 어제 토론회에서 질문을 받고도 답할 시간이 없었어요. 좀 아쉬웠는데 이렇게 글로라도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 글을 올렸어요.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시고 또 어떤 분들은 꼭 그 다음에 말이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논평을 해오신 분도 있어요. 어, 하여튼 감사합니다. 어, 관심을 가져주셔서. 어, 아이디 꽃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. 어, 왜 고운동, 종촌동 뭐 이런 이야기만 하고 갑구의 이야기는 안 하느냐. 사람이 통이 작아서 그렇게 자기 지역구만 신경 쓰는 거 아니냐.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. 아, 글쎄요. 제가 을구지 않습니까? 갑구는 갑구에 지금 후보가 따로 있죠. 저는 이제 을구를 이제 책임져야 될 상황이니까 그쪽 이야기를 하는데, 그렇다고 해서 갑구를 신경 쓰지 않는 것 아니죠. 우리 국가의 경제, 그 다음에 우리 국가의 외교, 국방, 어, 세계 글로벌 수준의 국가 간의 협약, 이런 문제까지 매일같이 신경을 쓰고 있죠. 다만 어, 갑구의 후보가 따로 계시니까 을구 이야기를 좀 더 정확하게, 야, 이야기를 아주 그 concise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. 사람이 통이 작아서 그런 것 아니다. 그렇게 <laughs> 이야기해 주시면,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이디 케이스텔스를 쓰시는 분이 이야기를 해오셨어요. 아, 일주일 전에 이야기한 거하고 노선상의 그 지점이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지 않냐. 그럼 일주일 만에 이렇게 막 바꾸는데 신뢰성이 떨어진다. 조치원 산단 그 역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신 것 같아요. 위치가 바뀌지 않았냐 그러는데요. 이 점과 관련해서 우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제가 말하는 조치원 산단이라는 게 지금 기존에 정해져 있는 조치원 산단뿐만 아니라 스마트 국가 산단, 그 왼쪽에 있는 아직까지 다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것까지를 포괄하는 의미의 조치원 산단 전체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나 드리고요. 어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떤 지점을 찍는데 정확하게 그 지점이 아닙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공사를 해보고 산단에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를 이게 확정이 되면서 점이 사실은 더 왼쪽으로 갈지 더 오른쪽으로 갈지 모르는 거죠, 아직은. 그러니까 대체로 우리가 지금 하나의 가슬, 즉 가상의 그 점을 거기다 찍는 겁니다. 그것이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그렇게 크게 따질 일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, 어, 같이 이야기를 좀 같은 선에서 이야기를 드리면요. 지하철 노선이 지금 직선으로 돼 있는데 이 직선도 직선으로 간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굽기도 하고 돌기도 하고 그러면서 가야죠. 그 밑에 지하에 이제 그 지질이라든가 이런 것을 보면서 결정하겠죠. 그래서 선을 쪽바로 긋고 그 다음에 어떤 지점을 찍었다고 해서 꼭 그대로 간다는 것이 아니다는 어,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점이 왼쪽으로 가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가기도 하고 조금씩 변화가 있을 수가 있다. 다만 조치원 산단을 거쳐간다라는 것을 표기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아이디 복당구를 쓰시는 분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. 그 아파트 지하로 막 지나갈 건데 이게 보상 대책이 있느냐, 그리고 이게 과연 그게 가능하냐 이렇게 했는데요. 지하가 일정 메타 이하로 들어가면은 국가는 보상할 책임이 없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또 하나, 그 아파트 밑으로 들어가는데 공사가 가능하냐? 가능합니다. 얼마나 깊이 들어갈지 모르지만 그 서울시의 도시계획을 책임졌던 어, 기술고시 출신의 시 고위직 공무원 출신의 인사가 이번에 제 캠프를 들렀어요. 이분이 그것뿐만 아니라 철도와 관련한 아주 전문가이기도 하거든요. 토목기사고요. 어, 그래서 제가 지하철 이야기를 하면서 안, 그렇지 않아도 공사가 어느 정도로 가능하냐라고 제가 한번 더 확인을 하려고 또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이분 말씀이 그냥 웃으시더라고요. 한국의 토목기사들이 못하는 일이 어딨어? 어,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이제 좀 과한 이야기지만 그만큼 한국 토목기술이 믿을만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어, 그래서 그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에, 좋은 멘트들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런 기회를 자주 갈려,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글을 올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과 질문을 주시고 또 제가 답을 하고 그러면서 소통하고 소통해 가면서 우리가 더 좋은 대안을 찾고 어, 문제를 해결하는 또 새로운 방식을 발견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어, 감사합니다. 어, 특별히 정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네.